기본적으로 나랑 소득이 비슷하고 나와 비슷한 수준의 대출을 활용해서 집을 살 수 있는 사람은 내가 산 금액까지 밖에 못 땡겨요. 아, 나는 이렇지만 내 주변은 이렇지만 실제로는 돈 많은 사람이 많아서 사줄 거야. 그래서 이제 현금 부자가 많다 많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어, 그게 현금 부자가 아니라 그냥 빚을 많이 융통할 수 있었던 사람들, 그게 실체였던 거죠. 안 팔리는 물건이 쌓이고 있고 또 이미 팔렸던 물건 자체도 해지해달라는 소송이 줄을 잇고. 그런데 이 문제의 해결은 기본적으로 이 상품성이 있어서 이 물건이 시장에서 기꺼이 팔리고 그 물건을 사는 사람들이 기꺼이 지불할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사줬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이 대부분을 지금 사람들은 이렇게 다 망하게 둘 수 없지 않냐. 근데 다 살릴 수 있는 자금이 없기 때문에 문제인 거고, 이들이 전부 다 살아날 길은 없어요. 안녕하세요. 유튜브에서 리얼아이 박감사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현직 감정평가사 박은정입니다.
육이칠 대책 이후 서울 아파트 거래량이 급감한 것으로 나왔습니다. 현재 상황을 좀 엿줍기 전에 육이칠 규제에 대해 쉽게 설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육이칠 가계부채 관리 대책으로 나온 거고요. 이거는 이제 부동산 관련 대책은 아니지만 우리 가계가 워낙 빚이 많은 상황이고 이 빚이 늘어나게 된 원인이 부동산에 있다 보니까 어, 간접적으로 부동산에 대한 규제책이 발표된 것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을 주는 대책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대책이 나오자마자 그 다음 날부터 적용이 되는 형태로 굉장히 기습적이면서 전격적인 어, 대출에 대한 규제책이 발표가 되다 보니까 부동산 시장에서는 대부분의 이제 시장에 참여하는 자금을 대출을 통해서 들어오려고 했었는데 이 부분이 이제 급작스럽게 바뀌는 상황이 되니까 굉장히 혼란스러웠던 그렇게 한 달이 지나간 것 같습니다.
이제 한 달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어, 시장 상황은 좀 어떤가요?
일단 시장에 참여하려고 했던 사람들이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이 자기가 모아놓은 돈이라든가 아니면 매각해서 이제 벌어놓은 어떤 그런 자산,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시장에 들어왔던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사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어, 대출을 활용해서 최대한의 대출을 끌어내서 시장에 참여해 왔던 이런 형태였는데 어, 기본적으로 이제 경기도권하고 서울 같은 경우는 육억까지만 모든 주택에 동등하게 육억까지만 맥시멈 대출을 해주겠다라는 게 가장 큰 충격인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뭐 삼십억짜리 집을 산다고 하면 거기에 이제 상응하게 십몇 억씩을 대출받아서 살 수 있다 이런 개념이었다면 이제는 삼십억짜리든 이십억짜리든 십억짜리든 받을 수 있는 대출의 최대 금액이 어, 육억까지로 어, 규정이 된 거고, 그 이상의 자금 마련에 있어서는 대출이 아니라 어, 다른 방법으로 마련을 해서 시장에 참여하게 되는 이런 형태가 되다 보니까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수요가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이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육억까지만 묶으면 육억까지 빌릴 수 있으니까 그 이하의 주택에 대해서는 어, 큰 영향이 없지 않겠느냐, 풍선 효과가 발생할 거다 이런 예측들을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풍선 효과가 발휘되지는 않았어요. 이유는 이번 대책에서 이제 강하게 조명받았던 게 육억이라는 그 금액 상한에 이제 사람들이 초점을 맞췄지만 어, 이 대책 안에는 또 중저가 시장에 이제 진입했던 사람들이 주된 이제 자금원으로 활용했던 정책 자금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축소되는 내용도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정책 자금으로 가용할 수 있는 대출의 한도 자체가 많게는 이제 일억 이상씩 축소되다 보니까 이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이제 자금 자체가 이제 부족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중저가 시장 또한 그만큼 이제 시장이 위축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 이제 보통의 이제 고가의 주택으로 넘어오시는 경우가 갈아타기의 형태인데, 이런 중저가 주택이 매매가 안 되면서 사실은 이제 갈아타기를 통해서 자금을 이제 기존 집을 매각하고 그 돈을 이제 보태서 이제 새로운 집을 가는 형태인데, 이런 어떤 순환 자체가 막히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거래량이 급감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번 대책이 되게 급박하게 나오다 보니까 사람들이 대응도 못하고 많이들 좀 혼란스러워했었던 것 같은데 실제 사례들이 혹시 주변에 있으셨을까요?
그러니까 이번 대책이 나오기 전부터 사실은 이제 가계부채의 심각성에 대해서 제가 이제 제 채널을 통해서 꾸준히 이야기를 했었고, 또 인터뷰할 때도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결국에는 어떤 시기의 문제였지, 어, 이 대출을 지금 나가 있는 대출의 감당 규모가 이미 우리가 할 수 있는 한계를 초과한 상태는 맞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 년도부터 뭐, 어, 금융 수장들이 많이 얘기를 했잖아요. 그레이트 리셋이 필요하다, 뭐 대출에 대한 부분이 심각한 상황이다, 뭐 또 이런 부분 때문에 외부에서 우리나라에 대한 평가 자체가 가계부채의 위험성, 리스크가 커지고 있으니 이런 부분들에 대한 관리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고, 그런 맥락에서 실질적으로 가계부채의 총량에 대한 규제가 계속 이제 진행되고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연초에는 자금이 많이 풀리다가, 어, 상반기에 사용할 수 있는 한도를 다 소진하게 되니까 하반기가 되면 대출이 막히는 현상이 반복적으로 벌어졌던 거예요. 실질적으로 이제 대출을 해줄 수 있는 여력 자체는 부족한데, 어, 대출을 원하는 사람은 워낙 많은 시장이다 보니까 이 부채를 늘릴 수 있는 그 총량을 넘어서는 경우에는 이제 금융권의 제재가 들어가고, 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떤 선별적으로 대출을 해주게 되고, 특정 지역에서는 대출이 원활할 수도 있겠지만 나머지 지역들은 이제 그렇지 못한 상태, 이런 상황이 반복되고 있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정권 교체 이후에 다시 이제 똘똘한 한 채에 대한 집값이 올라간다 하고, 또 토지거래 허가제가 잠깐 해제되면서, 어, 시장이 조금 과열 조짐이 나타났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후속적으로 참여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대출을 활용해서 들어올 수밖에 없고, 그들이 이제 대출을 많이 쓰다 보니까, 어, 대출의 총량이 급격하게 늘어나는 현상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관리 감독 을 하는 기관에서 이제 부채 총량 관리 철저히 해라, 뭐 이런 지침들도 있었고 계속 얘기가 있었는데, 어, 어떻게 보면 그런 차원에서도 굉장히 이제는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조치였기 때문에 이런 조치가 들어온 거지, 여지껏 우리가 할 수 있는데 안 했다 뭐 이런 개념은 아니고 한계에 도달했기 때문에 어, 결국에는 금액적으로 막는 이런 파격적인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제 주변에서 이제 집을 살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사실은 이런 대출에 대한 규제가 생기면 가수요가 차단되는 효과가 발생을 하잖아요. 실질적으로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분들, 어, 현금을 쌓아놓고 계신 분들, 이런 분들이 많이 문의를 하셨었는데 어, 기본적으로는 아, 다시 올라가는 조짐이 나타나니까 그냥 지금이라도 좀 어, 사는 게 나을까? 뭐 이런 문의를 하셨던 분들은 이제는 아, 좀 지켜봐야 되겠다. 또는 이제 청약에 있어서 과거에는 로또 청약이라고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어, 대출이나 뭐 여러 가지 제도를 활용해서 시장에 참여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이제 한정된 수요만이 참여할 수 있는 시장이니까 그런 여건을 갖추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면 이, 이번 단지에 청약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뭐 이런 자문을 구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좀 있었습니다.
뉴스 같은 거나 이런 거 보면 현금 부자들이 이제 지금 집을 줍줍하고 있다, 현금 부자들만 노났다 이런 <laughs> 얘기들이 많이 보이는데 실제로는 좀 어떤지 궁금합니다.
현금 부자의 이야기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내가 산 가격보다 더 비싸게 집을 팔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에 이걸 충족시켜줄 사람은 현금 부자밖에 없거든요. 기본적으로 나랑 소득이 비슷하고 나와 비슷한 수준의 대출을 활용해서 집을 살 수 있는 사람은 내가 산 금액까지 밖에 못 땡겨요. 그런데 이걸 내가 산 것보다 훨씬 더 비싸게 사주려면 나보다는 돈이 많아야 되는 사람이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일단 사면 상승에 대한 기대 이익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아, 나는 이렇지만 내 주변은 이렇지만 실제로는 돈 많은 사람이 많아서 사줄 거야, 이런 기대감이 없으면 시장에 참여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현금 부자가 많다 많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이번에 이제 규제가 나오고 나서 보니까 어 그게 현금 부자가 아니라 그냥 빚을 많이 융통할 수 있었던 사람들, 그게 실체였던 거죠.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강남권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또 이제 거래가 조금 살아날 수 있었던 이유가 다른 지역들은 이미 좀 초토화됐잖아요. 어떻게 보면 고금리의 상황이 조금 길어지기도 했었고, 또 대출에 대한 규제들이 도, 도입이 되면서 어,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수요가 한정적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자금은 한정된데 아무래도 다른 데는 다 꺼져가는데 그래도 희망이 있다라는 곳으로 자금이 몰릴 수밖에 없고, 그런 곳들이 이제 똘똘한 한 채라고 지칭되는 지역들로 이제 몰리는 현상이 벌어졌고, 어, 그런데 이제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아무리 이제 대출을 많이 해준다 하더라도 은행이 뭐 아무나 또 막 대출해주는 게 아니잖아요. 기본적인 소득 수준이 높은 사람들, 그렇지만 어, 실질적으로 모아놓은 자금 자체는 부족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시장에 참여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강남 같은 경우는 뭐 이 년 사이에 어, 강남의 매수자 연봉 평균을 보면 뭐 팔천만 원에서 일억 오천으로 올라갔다. 이 얘기는 기본적으로 고소득이 되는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영끌을 해서 절대적인 금액 자체를 굉장히 많이 이제 빌려서 이 시장에 참여해 왔던 것이지, 실질적으로 현금 부자가 지금 말하는 예전보다 과거보다 올라간 금액에 막 사주었다, 이런 시장은 아니었기 때문에 이게 멈추는 현상이 이제 벌어진 거죠. 지금 보면 이제 현금 부자라고 지칭될 수 있는 사람들은 이제 현금 뭐 십억 이상 가지고 계신 분들 뭐 이런 형태인데, 십억을 뭐 통장에 그냥 넣어놓고 계신 분들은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실질적으로 이 주택 시장에 어, 적극적인 매수자로 참여할 수 있는 형태는 고액의 전세를 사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참여할 수 있는데, 이 고액 전세의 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잖아요. 예전에는 어, 강남권이나 이 똘똘한 한 채 지역에 이제 새로운 신규 공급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전세가 자체는 좀 낮게 형성된 형태 이랬었는데, 새로운 이제 재건축을 통해서 신축 아파트들로 거듭나면서 그런 지역에 이제 고액의 전세가 많이 생겨나는 현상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한두 단지만 들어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 똘똘한 한 채라고 일컬어질 수 있는 수많은 단지들이 사실은 사업을 진행해서 신축의 아파트로 거듭나고 지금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면 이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지금 자기가 이제 분양받은 가격이라든가 뭐 조합원으로 참여했다든가 아니면 일반 분양을 로또 분양을 받아서 참여했다거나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어 시세 대비 절반밖에 안 되는 금액을 이제는 잔금 입주 때 치러야 되잖아요. 근데 입주 때 치르려고 봤는데, 그럼 그 사람들이 부자여야 되고 이걸 다 치러줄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전세를 놓지 않으면 또는 대출이 안 나오면 이걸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만큼 현실적으로 아, 돈 있는 사람이 진짜 없다라는 게 밝혀진 거죠. 그렇지만 올라간 어떤 시세나 호가에 대비해서 이, 이렇게 뭐 지금 시중에 뭐 강남 같은 경우 뭐 삼십억, 오십억 한다 하는데, 난 오십억짜리의 집을 이미 갖고 있지만 지금 어 분양 대금인 이십억을 낼 수가 없는 입장인 거예요. 그것도 남의 돈 어 십오억 이상의 어떤 전세금을 받지 못하면 이 대금을 치를 수가 없으니까 지금 이제 전세 대란도 발생하고 있고, 그 입주장에서 지금 전세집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그 원베일리 여기 단지 같은 경우 이제 입주가 시작이 됐는데 여기도 굉장히 로또 단지로 유명했었잖아요. 그리고 분양 당시에도 어 분양 공고 이월 십구일 이전에 분양 공고한 경우에는 나중에 잔금 때 전세 놓을 수 있다, 뭐 이런 개념으로 사실은 어 청약 경쟁률도 굉장히 높았고, 또 한 오억 정도 있는 사람들이 어 나머지는 중도금이라든가 이런 거 대출을 활용해서 들어올 수 있었던 그런 시장이었는데, 막상 이제 잔금을 낼 시기가 도래를 했는데 이들의 집을 채워줄 전세입자가 들어올 때 돈을 안 빌려주겠다는 거예요.
소유권 이전부 전세 대출 금지라는 게 이번에 대책에 나와 있잖아요. 여기에 해당이 되는 단지인 거예요. 육억의 그 대출 같은 거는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해당이 안 돼요. 근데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어, 은행권에서 그동안 이제 해왔던, 자체적으로 해왔던 규제책인 그런 어, 전세 대출에 대한 금지 부분, 이런 부분들 때문에 실질적으로 이제 세입자를 놔야 되는데 어, 전세 어, 십억 넘게, 뭐 처음에 예상했던 거는 뭐 이십억 이상 받을 거라고 막 그렇게 호가가 나왔었는데 지금 국민평형 기준에서 십일억대까지 전세가가 내려와 있죠. 근데 어쨌든 십억 이상의 전세를 채워줄 사람들조차도 사실은 일부는 이제 대출을 활용해야 이 전세가를 메꿔줄 수 있었는데 그런 게 막히니까 기존보다 더 어떤 수요가, 고액 전세의 수요가 한정되게 되고 이런 모습들이 이제 시장에 그냥 나타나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동안 막연하게 현금 부자가 참 많아, 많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갖고 있었던 시장이 어, 현실적인 문제를 정면으로 마주해야 되는 시점이 오게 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세의 특성을 생각을 해보면 한번 계약을 하면 이 년에서 사 년 정도는 한 곳에 거의 머물게 되잖아요. 더군다나 똘똘한 한 채라고 일컬어지는 지역들 같은 경우는 이미 생활 거주 환경이 굉장히 양호한 형태일 거고 굳이 이제 이사를 옮길 이유가 없는 이런 상태잖아요. 그러면 이 입주 기간과 맞아 떨어지는 기간에 내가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입장에 있는 현금이 있는 고액의 전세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 이동을 해줘야 되는데 그런 사람은 이제 어, 전반적으로 좀 수요가 적어, 적을 수밖에 없잖아요. 기간이라는 게 안 맞으니까. 그런 상황에서 그러면 다른 지역에서 신규로 이제 유입이 많이 돼줘야 되는데 워낙 지금 그 고액 전세나 선택할 수 있는 양호한 환경에 똘똘한 한 채가 많거든요. 그리고 이미 들어가 있고 처음에 입주한 데 같은 경우도 어, 최초에 뭐 예를 들면 대치 팔 단지 뭐 그 거기 같은 경우도 뭐 십팔억까지 전세가가 올라갔었단 말이에요. 어, 뭐 새 아파트고 뭐 이제 새로 입주장에 거의 최고로 올라갔을 때 그랬는데 그런 지역들이 이제 이 년이 지나고 사 년이 지나고 그 주변에 계속해서 입주가 이루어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세가가 이제 조금씩 안정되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그러면 이제 연식에 따라서 조금씩 차이가 생기고 그렇지만 전반적인 시장의 어떤 전세, 고액 전세 수준이 엄청나게 올라갈 수 있는 구조는 아닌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현상들 때문에 전세가 지금 당장 이제 입주가 됐고 이 사람들은 당장 이 잔금을 치르지 않으면 이 집에 로또라는 이 집의 집주인이 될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전세가를 낮춰서라도 일단은 채워야 되는 이런 상황으로 온 거고 또 전세를 채우려고 보니까 어, 너무 이제 높은 금액은 들어오는 사람도 대출이 안 돼서 못 들어오는 경우 뭐 이런 생기니까 이제 반전세 형태로라도 보증금을 이제 낮추고 월세 일부로 돌리는 형태 이렇게 해서라도 먼저 채우려고 하는 경쟁이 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걸 채울 수 있는 사람은 한정적이에요.
이 추세로 보면 앞으로 시장이 침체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부양책이 나올 수 있다고 보시나요?
이번 규제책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부동산 규제책이 아니에요. 대출의 한계 상황이기 때문에 벌어진 정책이에요. 그러면 대출의 한계 상황을 우리가 해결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더 이상 늘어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런 조치가 들어왔는데, 부동산 시장이 꺼진다고 해서 그러면 그런다고 해서 부채가 줄어드는 게 아니잖아요. 이 부채는 이미 집을 많은 사람들이 소유하길 원했고 그 집을 사기 위한 자금으로서 지금보다 더 떨어진 가격에서도 대출을 활용하지 않으면 못 들어오는 시장이었기 때문에 이미 기 발생한 부채가 한계 상황인 건데, 이거를 어떤 경기가 침체된다고 해서 더 풀어준다? 그런 여력이 있으면 풀어줄 수 있겠지만 안 되니까 여지껏 계속해서 이연시켜왔던 상황이 더 이상은 이제 미룰 수 없는 상황이 돼서 대책이 발표가 된 건데, 부동산 경기가 꺼진다고 해서 이 부분에 어떤 자금을 막 투여할 수 있는 입장이 되느냐, 이런 걸 생각해 보면 굉장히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규제의 의미 자체가 부동산을 억제하기 위해서 했다라기보다는 부채가 늘어나는 걸 억제하기 위해서 한 거다. 부채가 한계이기 때문에 이거를 생각을 하시면 어, 다시 똑같이 어떤 부양책이 나오기는 쉽지 않다. 다른 측면의 부양책은 있을 수 있겠죠. 부동산의 거래 활성화를 위한 부분들이라든가 어, 거래가 활성화돼야 뭐 세수도 생기고 사람들이 어떤 빚을 청산하고 어, 좀 털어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게 결국은 매각을 통해서 일정 부분을 덜어낼 수 있잖아요. 이런 거래가 활성화될 수 있, 있도록 보조적인 어떤 부양책을 펼 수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어, 지금의 어떤 거래가 줄어든 현상 자체가 부채 부분을 조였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기 때문에 이걸 다시 푸는 조치를 하긴, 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건설사들 같은 경우는 결국에는 이제 물건을 팔아서 어, 대금을 회수해야 이 유동성이라는 측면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는데, 건설사들이 이제 공사, 아파트 공사나 뭐 이런 데 참여하게 되는 형태를 보면 돈을 먼저 투입을 해요. 비용을 먼저 이미 쓴 거예요. 건물을 이제 짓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 미리 선 비용을 지급을 해서, 근데 그 비용 자체도 사실은 대출을 활용해서 들어온 형태거든요. 가, 가계뿐 아니라 기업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런데 이들은 어떤 걸 기대했냐면 분양을 통해서 분양 대금이 또박또박 들어와서 이 대-, 자금을 이제 갚아낼 거라는 어떤 이런 현금 흐름을 가지고 사업을 진행해 왔는데 일단 분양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서울이나 뭐 강남의 로또라고 하는 지역들 같은 경우는 분양을 하, 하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분양이 되죠. 그렇지만 어, 건설사가 이런 똘똘한 한 채만 거-, 공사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전국에 이 부동산 붐을 타고 수많은 사업들이 이미 현재 진행 중이거든요. 그럼 이미 비용이 그만큼 투입이 됐다라는 거고, 그들은 어떤 자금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어, 팔아서, 그러니까 분양을 통해서 이 대금을 회수할 거다라는 그런 흐름으로 진행을 해왔는데 안 팔리는 물건이 쌓이고 있고, 또 이미 팔렸던 물건 자체도 해지해달라는 소송이 줄을 잇고, 그 얘기는, 그리고 이걸 대금을 납부하는 사람들이 돈이 없으니까 그들한테 이제 대출을 이제 알선하고 대출을 조금 더 유리하게 받을 수 있게 이런 것들도 어떤 분양 조건에 포함이 되어 있잖아요. 중도금 뭐 이자 후불제라든가 이자를 좀 보태준다든가 뭐 이런 부분들. 근데 이런 것들에 있어서도 지금 다 이제 기본적으로 대출에 대한 규제가 들어가니까 이런 부분들에서도 이제 원활하지 않으니까 누군가한테 돈을 받아서 나의 상황을 해결해야 되는데 이 돈을 낼 사람들은 돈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들은 대출을 통해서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 대출 부분이 막힌 거니까 사실은 이제 전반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이 문제의 해결은 기본적으로 이 상품성이 있어서 이 물건이 시장에서 기꺼이 팔리고 그 물건을 사는 사람들이 기꺼이 지불할 능력이 있는 사람들이 사줬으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근데 그렇지 않은 걸 기초해서 이 모든 사업들이 진행이 돼 왔고 지금 이미 비용을 투입한 상태잖아요. 그럼 결론적으로는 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손실을 스스로 흡수해내거나, 내가 어떤 투자를 했는데 공사도 마찬가지고 내가 이걸 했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손실이 나면 그 손실을 털어내고도 그냥 운영해 갈 수 있으면 안 망하겠죠. 근데 그게 안 되면 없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거는 기본적인 어떤 시장 경제의 원리잖아요. 그런데 이 대부분을 지금 사람들은 이렇게 다 망하게 둘 수 없지 않냐. 근데 다 살릴 수 있는 자금이 없기 때문에 이 문제기, 문제인 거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순차적으로 이걸 정리해 나갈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들은 그럼 여기에 돈을 빌려 쓴 사람이 못 갚으면 빌려준 사람이 손해를 이제 흡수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지금 뭐 저축은행들이나 어, 일금융권도 마찬가지고 이런 손실에 대해서 대손충당금을 쌓는다든가 자, 본인들이 손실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라 하는 걸 계속 지금 지도를 하고 있거든요. 저축은행 같은 경우에 연체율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했잖아요. 피에프 부분도 마찬가지고 가계대출 부분도 마찬가지고 돈을 빌려줬는데 그 빌려 쓴 사람들이 돈을 못 갚는 비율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그걸 부실채권화해서 이제 털어내야 되겠죠. 그 털어내면 손해 본 만큼은 자신들이 그 손해를 대비해서 쌓아놨던 돈으로 이제 메꾸고 이제 손실 처리하고 이렇게 넘어가야 되잖아요. 이런 것들을 계속 이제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아직도 정리되지 않은 사업장이 너무 많은 거고, 그 부분들의 정리를 위해서는 그러면 더 많은 대손충당금을 쌓아라. 또 부족하다면 어, 모회사한테 자본을 이제 확충해가지고 더 돈을 늘려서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게끔 어, 너네 스스로 건전성 관리를 해라. 안 되면 이제 정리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이런 수순을 지금 계속 진행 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동산은 아무래도 규모가 크잖아요. 그럼 이 회사들이 부도나거나 망하면 다른 은행이나 사회에 주는 영향이 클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좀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문제를 어, 해결하고 넘어가야 사실은 어떤 재기의 그 가능성을 엿볼 수가 있는데, 우리는 어떤 그런 구조조정의 시기를 굉장히 어, 놓쳤다. 이십이 년도에 고금리가 시작이 되고 거래 절벽 상황이 되고 실질적으로 어떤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때 택했던 방법은 이게 이제 금융기관의 충격으로 전이되지 않도록 또 앞으로 금리가 또 내려가면 이 상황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고 부동산 경기가 좋아지면 좋아질 수 있을 거다라는 기대감에 연장에 연장을 거듭해 왔거든요. 그 연장을 하는 방법에 있어서는 어, 이자를 지금 못 낼 상황이니 이자를 어, 낼 돈까지 더 빌려줘 가면서 이 시장을 끌어왔었던 거거든요. 근데 결국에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결과적으로는 문제를 어, 터트려서 해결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 어떤 정리의 시기를 미루면서 그만큼 또 다른 이자가 쌓였을 거고 그만큼의 금융비용들이 생겨났을 거거든요. 더 규모가 커진 상태가 됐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손실을 털어내도 안 되는 경우는 결국은 뭐 누군가는, 누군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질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고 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큰 경제적인 충격이 있을 수도 있으니 어떻게 다 살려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하시잖아요. 근데 가장 먼저 손든 게 건설사 중에는 이제 태영건설이 손을 들었잖아요. 지금 아직 그 문제 다 정리 안 됐잖아요. 그런데 거기 같은 경우도 사실은 부채 비율이 뭐 다른 데에 비해서 엄청나게 높거나 이런 것 도 아니었고 뭐 이런 상황인데 먼저 손을 듦으로써 이 부분을 이제 살릴 수 있는 부분은 살리고 정리하는 부분은 정부가 도와가면서 이제 지금 진행하고 있잖아요. 근데 지금 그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한 나머지들도 순차적으로 문제가 생겨가고 있는데 이들이 전부 다 살아날 길은 없어요. 돈을 그만큼 정부가 또 막 투입해서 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니잖아요. 정부가 화수분도 아니고 정부는 어, 돈이 있어야 뭐 지원을 하고 문제가 있는 곳에 잠깐의 어떤 유동성을 불어넣어 주면서 이 상황을 스스로 해결해 나갈 수 있는 자생력이 생길 때까지 좀 끌어줄 수는 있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정부가 돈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국민들한테 세금을 걷거나 아니면 빚을 내가지고 도와주는 거거든요. 근데 국민들한테 세금을 거두려면 경기가 좋아야 뭐 돈을 많이 걷어도 불만이 없을 거고 뭐가 될 건데 지금 우리 돈 나눠주잖아요. 그만큼 어려운 상황이잖아요. 또 기업들 코로나를 겪으면서 실질적으로 경제가 많이 망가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들한테 돈을 많이 거둘 수가 없다. 그래서 법인세도 깎아주고 뭐 이런 조치들이 다 있었잖아요. 세수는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면 결국에는 이제 빚을 내야 되는데 빚을 내려고 보니까 금리가 또 우리나라가 뭐 미국과 비교했을 때 한미 기준금리 역전차가 크잖아요. 이 얘기는 우리나라보다 더 발전 가능성이 있고 더 안전하고 어, 신용도가 높은 나라에서 훨씬 더 높은 금리를 쳐주면서 돈을 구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거보다 낮은 금리를 가지고 돈을 빌리려고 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시장에서는 빌리기가 어렵겠죠. 빌리기가 어렵고 그러면 끌고 가고 있는 그 기준금리보다는 더 높은 금리를 쳐줘야만 어, 돈을 끌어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부가 돈을 구하는 것도 굉장히 이제 비싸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그리고 어떤 코로나라는 전대미문의 어떤 그 상황을 거치면서 어, 과거보다 정부 부채 부분의 비율이 커졌단 말이에요. 이미 옛날보다 훨씬 더 많은 빚을 내서 썼어요. 뭐 그런 이런 문제들이 있어요. 정부가 돈을 빌리려면 우리나라도 이제 금리, 기준금리 올려주면 되는데 금리를 올리려고 보니까 어, 국민들이 너무 빚을 많이 진 거예요. 여기서 지금 저금리에 좀 낮게 금리를 깎아주면서 유지하고 있는데도 막 여기저기서 터지고 있는데 금리를 여기서 또 더 올라, 올리는 상황이 됐을 때는 이들이 못 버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 이런데 무슨 수로 이 문제를 해결하겠어요. 결국에는 일부가 정리되고 아픈 부분을 치료하지 않으면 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어, 조금 고통의 시간이 어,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